안녕하세요 여러분, 헬스터디의 헬보입니다. 헬스터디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헬스에 관한 궁금증을 제가 공부해서 전달해 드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시청자가 없기에 궁금해하는 내용이 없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그 내용을 공부해서 전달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전달해 드릴 내용은 코어입니다. 코어 근육. 다들 중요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코어가 왜 중요한지 알고 계신가요? 코어 근육은 몸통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근육입니다. 그렇다면 몸통의 안정성을 잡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저는 코어 근육을 이야기할 때 사다리차를 비유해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다리차를 보시면 차체가 있고 사다리가 있습니다. 사다리를 이용해 무언가를 옮기려고 할 때 바로 사다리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차체에서 지지대가 나옵니다. 지지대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지지대는 바닥을 꽉 눌러 차체가 흔들리지 않게 해줍니다. 지지대가 없다면 차체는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사다리차가 옮기는 물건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더 많이 흔들릴 것이고요. 강한 바람이 분다거나 해도 흔들릴 겁니다. 여기서 사다리차의 차체가 몸통입니다. 지지대는 코어 근육이고요. 사다리차의 사다리는 무엇일까요? 사다리는 팔과 다리입니다. 우리가 팔과 다리를 움직일 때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 근육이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사지를 이용하는 훈련이 많기 때문에 코어를 잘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코어 근육 사용 방법을 배우기 전 코어 근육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코어는 global core muscle, local core muscle 있습니다. Global core muscle을 outer core라고 부릅니다. Local core muscle을 inner core 혹은 deep core라고 부릅니다. 저는 deep core라고 자주 이야기하기에 deep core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위에서 예시로 들었던 사다리차 이야기는 deep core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Deep core muscle은 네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복횡근, 골반 기저근, 횡격막, 다혈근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 근육이 몸통 중심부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조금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내 몸통 중심에 박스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박스는 정육면체죠. 여섯 개의 면을 갖고 있는데 박스에 앞면과 옆면은 복횡근이 담당합니다. 뒷면은 다혈근이, 아랫면은 골반기저근, 윗면은 횡격막이 담당합니다. 이 박스를 이루는 근육들이 활성화가 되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복부의 압력, 복압이 형성이 됩니다. 복압이 생기게 되면 척추는 안정화가 되죠. 코어 근육은 흉곽과 골반을 이어주는 구조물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흉곽은 척추 중에 흉추와 갈비뼈, 흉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많은 관절이 있고 인대가 붙어있죠. 그 아래에 골반은 천골과 장골, 좌골, 치골이 만나서 많은 인대들이 강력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골반과 흉곽은 많은 지지대가 있는 반면에 그 사이에 있는 요추는 다른 뼈들이 없이 요추밖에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불안하죠. 그래서 요추가 있는 부위에는 코어 근육이 있는 겁니다. 흉곽과 골반은 여러 뼈들과 인대들이 강력하게 지지해주지만 요추는 없기 때문에 코어 근육이 그 역할을 대신해주는 것이죠. 운동을 할 때 코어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체의 지지력을 상체에 전달할 때, 상체의 무게를 하체에 전달할 때 코어의 힘이 잘 들어와야만 제대로 전달해 줄 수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코어의 힘이 들어와서 체간의 안정성을 잡아야 우리가 운동할 때 원하는 부위의 운동을 제대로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코어 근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코어 근육을 사용해서 체간의 안정성을 잡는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코어 근육을 사용하기 위해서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복횡근 활성화, 골반기저근 활성화, 횡격막 호흡, 이렇게 세 가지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복횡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